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국회 법사위에서 이 채상병 관련 특검법을 발의하기 전에, 이 특검법을 처리하기 전에 청문회를 했습니다. 그래서 관계되는 사람들이 나와가지고 이 정청래가 이 법사위원장인데 이걸 질문하고 또 이렇게 몰아가는 거 보니까 그야말로 갑질 중에 갑질 이런 짓도 없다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자, 이 증인으로 나온 사람들 자기 마음에 들지 않는다고 그래서 밖으로 내보내가지고 십 분 동안 퇴장 이렇게 명령을 했습니다. 자, 질문을 하는데 토를 단다. 사과를 하라 그러는데 뭐 이래 이래 한다고 토를 단다. 하지 마라 다시 한번 이야기한다. 이렇게 하면서 두 번, 세 번 이렇게 지시를 했다가 같은 답변이 나오니까 바로 퇴장하라. 이렇게 해서 무려 세 명이나 내보냈습니다. 자, 이 군 장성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군 장성. 자, 그러니까 이 정청래가 군대도 갔지 않았고, 갔다 오지 않았는데, 과거에 미 대사관이 사저에 사제 폭탄을 터뜨려 가지고, 그래서 불을 방화 사건을, 아, 방화 사건의 미수범이 해, 해가지고 징역 이 년을 선고받았던 자가 바로 정청래입니다. 자, 이것은 일반 민주화 운동과도 거리가 멉니다. 이 사저라고 하는 것은 그냥 뭐 가정집입니다. 거기에 폭탄을, 사제 폭탄을 터뜨렸던 자가, 그렇게 해서 군에도 안 갔다 온 자가, 해병대의 군 사령관, 뭐 이런 사람을 앉혀놓고, 갑질을 하고 득달되고, 자, 이런 걸 보면 정말 기가 막힌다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군인들이 이렇게 수모를 당하고 창피를 당한데, 그런데 어제 이 그 그제죠. 청문회에서는 자, 박성재 법무부 장관도 나와서 자, 이 여러 가지 이 질문을 받았지만, 그러나 박성재 법무부 장관이 마지막에 이 정청래에게 아주 폭탄급으로 역, 역탄을 날렸습니다. 자, 그러니까 다 끝나고 난 뒤에 자, 앉아 있으라 이렇게 했습니다. 그 청문회 끝나고 난 뒤에 이제 입법 과정에서 자, 이, 이 야, 여당, 그 야당 의원들이죠. 야당 의원들과 함께 뭐 입법 처리를 하는데 박성재 법무부 장관은 앉아서 대기해달라 하니까 박성재 장관이 벌떡 일어서서 자, 나는 이후에 청문회까지는 출석해달라 통보를 받았지만 이 회의에 출석해달라는 통보를 받은 적이 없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간다고 했습니다. 자, 그러니까 뭐 정청래가 이런저런 핑계 대가지고 자, 이, 이 법원 행정처장도 와 있는데 좀 앉아 있으라 하니까 앉아 있을 수 없다. 그리고 나에게 질문, 음, 그 답변할 기회를 달라는데 답변할 기회도 주지 않았다. 그래서 이 이후에는 나는 나가겠다. 나가버렸습니다. 그래서 이 정청래가 벙쪘고 그 안에 있는 자, 야당 의원들이 고함을 지르고 장관, 장관 하면서 이런 걸 보니까 그야말로 어, 지금 갑질을 하다가 아, 된통 어, 벙쩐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이 영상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정청래가 갑질 중에 갑질을 하다가 막판에는 또 점잖게 인사를 하고 있습니다.
구 일 저희 청문회를 보도하신 우리 언론인 여러분들 그리고 도움을 주신 우리 보좌진 여러분들께도 감사드립니다. 증인 및 참고인 여러분께서는 이석하셔도 되겠습니다. 이석하시고요. 다만 박성재 법무부 장관께서는 오늘 우리 위원회가 고유법안을 심사할 여부를 결정하는 동안 잠시 대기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출석 요구를 받은 바가 없습니다.
네?
출석 요구를 받은 바가 없습니다.
박성재 장관의 답변입니다.
뭐라고요?
지금부터 진행되는 회의에 출석 요구를 받은 바가 없습니다.
황당해하는 정청래입니다.
박성재 증인은 저희가 지금 특검 법안을 상정에 처리하려고 하는데 주무부처잖아요. 앉아 계세요. 법원 행정처장도 오셨어요.
예, 저는 아까 제가 말씀드릴 기회를 달라고 했는데 안 주셨고 지금은 업무를 다 했다고.
앉아서 얘기하세요. 앉아서 얘기하세요. 안 들리니까요.
나가버립니다. 자, 김용민으로 이 발언을 보인다. 김용민, 박은정. 자, 고함을 지르고, 자, 옆에 밑에 있는 화면은 어, 나와서 밖에 나가는 사람들입니다.
자, 관련 법안을 오늘 의결할지 여부에 대한 간사님과의 협의와 장례 정리를 위해 잠시 정의하겠습니다. 십 분 후에 개의하겠습니다.
자, 이 영상을 보시면은 어, 지금 그동안 정청래가 얼마나 어, 갑질, 뭐 갑질이라고 보다도 이 뭐라 그럴까요? 어, 이 그 법사위원장으로서의 에, 자리질 한다고 할까? 자, 그 자리에 앉았다고 온갖 아, 이 모욕을 주고 창피를 주고, 자, 이 경찰 옛날에 일제 순사가 마치 취조하듯이, 자, 뭐 답을 하면은 그런 답변 말고 묻는 말에 예, 아니요만 답해라. 예, 아니요만 답해라. 이렇게 말하면서 사과를 하라 했는데, 자, 사과를 하니까 사과하는 부분에서도 앞에 토를 달지 말아라. 그래서 뭐 이렇게 이렇게 생각했다면 사, 어, 죄송합니다. 이러니까 그렇게 그렇게 생각했다면 부분을 빼라고 하는 겁니다. 자, 그게 계속 그러니까, 자, 그러니까 이 사단장 별 두 개가, 자, 그렇게 계속해서 그렇게 그렇게 생각했다면 뭐 이 불편했다면 사과드립니다. 이러니까 세 번 이어지니까 바로 일어서서 일어세워 가지고 밖으로 나가려 했습니다. 별 두 개 사단장. 자, 이거를 보니까 과거에 이 군에서 뭐 이 무신정변을 보는 것 같습니다. 무신정변. 자, 그러니까 이 무신들이, 무신들이 모욕을 당했는데, 뭐 그때 정중부라고 하는 고려시대에 보니까, 아, 이 무, 문신이 그 정중부의 수염을 태운다든지, 또 임금 앞에서 이렇게 수박놀이라고 해서 이 씨름 같은 거 하는데, 그런데 젊은, 어, 문신이, 에, 나이가 든 늙은 장군을 이겼다고 그 장군을 뺨을 때렸습니다. 장군 하나가 젊은 문신을 당하지 못한다고 이 젊은 문신이 뺨을 때리는 사건이 있습니다. 그걸 꼭 보는 것 같습니다. 이 보니까 완전히 군에 대한 모욕을 하고 있는. 자, 그런데 막판에 이 박성재, 박성재 법무부 장관이 대역전을 만들어버렸다. 그래서 정청래가 벙쪄 있는 모습입니다.
자, 그러니까 박성재 법무부 장관이 지금 쭉 뚜벅뚜벅 나가니까 그 옆에 앉아있는 사람들, 국회의원들이 뭐 장관 하면서 이 김용민 그리고 박은정 뭐 이런 자들이 지금 고함을 지르는 모습들이 보였습니다. 자, 이뿐만이 아닙니다. 이 박은정이 박성재 법무부 장관에게 또 갑질 비슷한 걸 하다가 지금 의연하게 대처하는 모습을 보면 알 수가 있습니다. 이거 한번 보시겠습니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해야 될 대상은 윤석열 대통령이 아니라 국민입니다. 질문하겠습니다. 지난 삼월 윤석열 대통령이 채해병 순직수사 사건 외압을 가한 혐의로 공수처 수사를 받고 있는 이종섭 전 장관을 호주 대사로 임명해 국외로 빠져나가도록 했습니다. 법무부가 이 과정에서 출국 금지를 해제해서 도주 대사라는 오명을 쓰게 했는데요. 증인은 조사도 받지 않은 장관, 법무부 장, 아니, 국방부 장관에 대해서 해외로 출국을 도피했다는 의혹으로 지금 공수처 수사 고발이 되어 있습니다. 증인의 법무부는 조사도 받지 않은 피의자가, 핵심 피의자가 뭐 수첩이라든가 이런 핵심 증거들을 외국으로 빼돌릴 수 있는 이런 기회를 부여한 수사 방해 의혹이 있다고 보여집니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위원님께서 저를 고발을 하셨는데 제가 위원님의 질문에 대답을 해야 되는지는 의문입니다만
답변 안 하셔도 됩니다.
질문해놔놓고 답변 안 해도 된다, 된답니다.
증인은
버벅 버벅하고 있는 박은정입니다.
이해 충돌에 해당하지 않습니까?
자, 다시 발언 중단해 주세요.
대답하겠습니다.
잠깐 발언, 자, 위원회를 객관적으로 운영 진행해야 될 위원장으로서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객관적으로 운영한다고 합니다.
어, 발언권을 얻고 발언하는 의원님 이외에는 다른 의원님들도 어, 발언을 참가해 주시고 또 의원님들 발언을 할 때는 증인석에 앉아있는 증인들은 잠자코 계세요. 그리고 물어볼 때 답변하시고 물어보는 것을 답변하시기 바랍니다. 유념해 주시기 바랍니다. 박은정 의원님 다시 질의해 주세요.
네, 누구는 출국 금지를 해제시켜주고 또 누구는 출국 금지를 유지하고 법무부의 내로남불에 대해서 또 묻겠습니다. 법무부 대통령 배우자 김건희 씨 주가 조작 의혹 받고 있는데 출국 금지 했습니까? 출국 금지 하셨습니까?
오늘 이 입법 청문회와 관계없는 질문이신 것 같습니다.
출국 금지 하셨냐고 묻습니다. 지금 관련이 있습니다. 출국 금지에 대해서 묻고 있습니다.
제가, 제가 출국 개 개인의 출국 금지 사유를 장관이 알 수가
그만하겠습니다.
또 그만하겠습니다.
없습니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장관님이 출국 금지에 대해서 모르신다고요? 출입국 본부 업무가 장관님 업무 아닙니까?
대한민국 국민 누가 출국 금지되는지를 장관이 알 수가 없습니다.
아, 김건희 씨 출국 금지에 대해서 모르신다고요, 장관께서?
한 번도 확인해 본 적이 없습니다.
출국 금지가 안 되어 있는지 모르신다고요?
한 번도 확인해 본 적이 없습니다.
이상입니다.
자, 이거를 보면 박은정은 질의를 해놔놓고 질의를 해놓고 자기 질문이 이 어처구니 없다는 걸 본인이 아는지 답변 안 했어도 됩니다. 아, 됐습니다. 이런 식입니다. 자, 그러니까 지금 박은정이 직접 자기, 자기가 박성재 법무부 장관을 공수처와 관련해서, 아, 이 지금 채상병 특검 관련해서 고발을 해놔놓고 그래서 질문을 그 사건에서 질문하니까 그건 이해충돌이라고 답변 못한다고 딱 얘기했습니다. 자, 이 박은정이라고 하는 사람, 이 수차례 걸쳐가지고 이 안에서 뭐 깐족거리기도 하고 갑질도 하고 이런 비판을 받아왔습니다. 지금 정청래나 뭐 박은정이나 그게 박지원이나 거의 뭐, 어, 이 봉숭아 학당 수준의 자기들이 배지를 달았는데 이게 웬 떡이냐 싶어가지고 그냥 막 어, 고함을 지르고 급박하고 이런 모습들이 아닌가. 이 박은정은 어, 지금 그동안 많이 논란이 됐습니다. 자기 남편이 자, 이 검사로 있다가 어, 퇴직해가지고 다단계, 다단계 수사를 검찰에서 주도를, 주도를 했는데 그게 나와가지고 다단계 피의자들을 도와가지고 한꺼번에 이십이억 원의 수임료를 받았다. 이게 논란이 됐습니다. 자, 그래갖고 한 일 년 동안에 사십억 원 이상의 수임료를 받았다. 자, 이렇게 이 검사 부부들이 하는 짓을 보면은 정말 기가 찬다는 겁니다. 이 박은정은, 어, 막, 막판에 뭐 징계를 받고 할 때, 자, 자기가, 어, 이 그 법무부에 일 년 팔 개월 정도가 나가지 않았습니다. 출근도 하지 않았다, 않았다고 합니다. 그리고 급여를 일억 정도를 받았습니다. 뭐 이 몸이 아프다, 어디 아프다, 나중에 공황장애 진단서까지 끊어가지고 제출하고 그 출근을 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그 이런 자가 지금 대한민국 국회의원을 하고 있다고 하니까 거기다가 뭐 콩콩거려가면서 이렇게 급박하고 압박하고 그리고 물어놓고 말도 안 되는 질문을 하다가 반박하니까 답 안 해도 된다 이렇게 말하는 자들. 자, 이게 정청래뿐만 아니라 똑같은 자들이 모여가지고 지금 대한민국의 국민들이 우라통을 퍼지게 만드는, 자, 채상병 특검에 거의 나온 게 없습니다. 새롭게. 자, 그러니까 특, 아니, 그 채상병 공, 청문회에서 뭐 이렇게 받아낸다고 했는데 이렇게 극박하고 취조하듯이 하고 이렇게 했는데 새로운 사실이 나온 게 없습니다. 다만 하나, 자, 그분이 대노하셨다. 이거 가지고 계속 물고 늘어지고. 그래서 이 채상병의 특검법이라고 하는 것은 바로 윤석열 대통령을 겨냥했고 윤석열 특검입니다. 그러니까 어쨌든 윤석열 대통령과 연결되는 고리가 있나 없나. 자, 이걸 찾아가지고 윤석열을 공격하기 위한 특검이다. 노골적으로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국회의원들도. 윤석열 특검이라고. 자, 그러니 지금, 지금 민주당은 이재명 방탄을 위해서, 이재명을 구출하기 위해서 윤석열 대통령을 공격할 수 있으면 억울하게 숨진 이 채상병. 자, 이게 사망 원인은 다 밝혀졌습니다. 구명조끼를 입지 않아서 들어갔고 무리하게 지시했다. 그러면 거기 지휘계통에 있는 여덟 명을 전부 다 살인 미수 혐의로 이렇게 기소를 하겠다. 이게 말이 되는 소리입니까? 대통령이 아니 그러면 누가 앞으로 사단장 하겠나? 그 보고를 받고 격노했다. 그거 하나 가지고 전부 다 대통령이 지시해가지고 연결돼 있다. 이렇게 해서 지금 몰아가고 있는, 그야말로 이 적반하장도 유분수다 하는 생각인데, 여기에 지금 박성재 법무부 장관이 들어와서 아주 통쾌하게 한 방을 날려버렸습니다.
자, 박성재 법무장관은 지난번에 이 송경호 서울중앙지검장 인사도 했던 인물이고, 자, 기본적으로 여기 이원석 검찰총장이 이재명과 그리고 이 문재인에 대한 수사를 하지 않는다고 하니까 검찰 인사를 주도했던 인물입니다. 자, 이 박성재 법무부 장관이 소리 없이 그러면서 뚝심 가지고 지금 검찰 내부를 많이 바꾸고 있고, 자, 전임 법무부 장관과는 완전히 다른 그런 태도를 보이고 있다는 평가도 받고 있습니다. 성창경티비였습니다.